하 이십사 장은 이제 마지막 다윗의 행적을 기록한 건데요. 다윗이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참 신앙적이고 하나님 중심적이고 말씀 중심적인 사람이었는데 그의 인생 중에 딱 두 번 실수를 했어요. 물론 그 이상이었겠지만 성경이 기록한 것은 크게 두 번입니다. 한 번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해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십일 장부터 이십일 장 후반부까지 다윗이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하느라고 정말 고생했어요. 예, 자기 아들, 딸 중에 강간을 하지를 않나, 살인을 하지 않나, 아버지를 아들이 모반을 하지를 않나, 하여튼 어마어마한 대가를 지불하고 말년에 가서 다윗을 회복시켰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본문, 그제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많이 붙이셨다고 성경을 기록을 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말년에 한 번 더 실수를 합니다. 이 절 한번 보실까요? 이 절 큰 실수를 해요. 이 절 시작. 왕이 이에 그곳에 있는 군대 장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그 도수를 내게 알게 하라. 인구조사예요. 인구조사. 네. 말년에 다윗이 큰 실수를 해요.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을 해요. 그러니까 그 요압 장군이 말하기를, 왕이여, 왜 이런 일을 행하십니까? 왕의 백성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왕의 백성인데 왜 이런 일을 행하십니까? 삼 절 보세요. 시작. 요압이 왕께 고하되 이 백성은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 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다. 요압이 간절히 다윗 왕에게 조언을 합니다. 왕이여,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이렇게 많은 백성을 주셨는데 굳이 인구조사를 해야 됩니까? 근데 사람이요, 한번 분별력을 잃으면요, 그냥 가더라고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어요.
요압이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충언을 하는 거예요. 충언. 안 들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명령을 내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왕의 명령이니까. 그래서 요압이 다시 명령을 내려서 전 나라의 군사 수를 다 조사해요. 백성 수를 조사하고 보고를 합니다. 그게 구 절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 절에 다윗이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그때 깨달아요. 이미 일이 저질러진 상태에서 깨달아요. 십 절 시작. 다윗이 인구조사를 후에 그 마음에 자책하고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그래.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후에 이런 비슷한 회개 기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 또 실수를 하고 이런 회개 기도를 또 하는 거예요. 말년에 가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회개하는 다윗을 보시고 갓이라고 하는 선견자를 보내세요. 참 하나님도 대단하신 분이세요. 아니 그냥 징계하시면 되는데 다윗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갓이라고 하는 선견자를 보내서 세 가지 중에 선택해라. 하나는 기근이 있는 게 좋으냐? 아니면 전쟁, 거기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 칠 년 기근이 좋겠냐? 석 달 동안 내가 압살롬에게 피하는 것처럼 그렇게 피하는 게 좋겠냐? 아니면 내게 삼 일 동안 온역이 있는 게 좋겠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선택권을 줘요. 참 하나님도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다. 하나님이 그냥 다윗의 그 잘못을 보고 바로 그냥 심판하시든지 징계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예, 내가 백성들 가운데 기근이 있는 게 좋겠냐? 아니면 도피하는 게 좋겠냐? 온역이 있는 게 좋겠냐? 그러니까 그래도 그 맨 마지막에 삼 일이거든요. 삼 일. 그러니까 다윗이 삼 일짜리를 선택해서 그 땅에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칠만 명이 죽어요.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사람은 끝까지 잘해야 됩니다. 끝까지. 다윗이 잘 나가다가 일 절을 우리가 뛰어넘었는데 일 절의 원인이 있어요. 일 절에.
일 절로 한번 갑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저희를 치시려고 다윗을 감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미 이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이 교만해지고 있는 것을 보신 거예요. 뭐 할 때? 하나님이 밧세바 사건 이후에 굉장히 많은 고난과 고통을 그리고 수치를 다윗 왕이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래도 긍휼을 베푸셔서 다윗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회복시켜 주시는 그 과정에서 다윗의 마음이 교만해진 거예요. 뭘 보고 교만했을까요? 자기 주변에 있는 군대들을 보고, 아, 내 주변에 이렇게 많은 충신들이 있구나. 그 순간에 다윗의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요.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속에 인구조사를 하게 하는 엉뚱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그를 이렇게 징계하신 겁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경우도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평범할 때 이탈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가난하고 힘들 때 이탈하는 경우도 있지만 극소수입니다. 가난하고 힘들고 평범할 때는 모두가 그런 대로 잘해요. 그런데 우리가 부해지고 풍부해지고 높아지고 인기 있어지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게 될 때 우리 마음속에 악한 교만의 마음이 틈을 타는 거예요. 마귀의 목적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망하는 거 쉽습니다. 교만하면 망해요. 성경에 말씀했어요. 교만은 멸망의 앞잡이라 그랬어요. 겸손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통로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요, 그 시간 문제예요. 망하는 거는. 그 수없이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경고하시고 경고하시고, 다윗도 마지막에 가서 왜 그러냐고, 왜. 왜 그렇게 하나님 중심적이고 말씀 중심적이고, 정말 오늘날로 말하면 영적인 사람, 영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사건 때문에 그렇게 뜨끔한 맛을 보고도 마지막에 가서 다윗도 이렇게 또 실수를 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 우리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방심하면 안 됩니다. 언제 방심하면 안 돼요? 잘 나갈 때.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더 긴장해야 돼요. 더 긴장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복 주실 때 긴장하지 않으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십중 팔구는 그게 독이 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성도들을 보고 주변의 목회자들을 보면서 잘 나갈 때 하나님이 복 주실 때 긴장하지 않고 자기 자세를 낮추지 않으면 그게 독이 돼요. 독. 복이 아니고 독이 돼요. 수없이 봤어요, 제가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높여주실 때 이게 정신 차리고 제 길 가야지 말씀으로 중심 잡지 않으면 그게 독입니다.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겁니다. 두 번째, 요압을 하나님이 그때 파송을 하세요. 요압이 다윗을 말려요. 왕이요. 왜 이러십니까? 모든 것이 다 왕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왕에게 이렇게 많은 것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굳이 인구조사 해야 됩니까? 근데 안 들어요. 사람이 이렇게 누구나, 저를 포함해서 누구나 아무리 기도하는 사람이라도요, 판단에 미스가 있어요. 아, 나는 기도하고 한 거라고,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무슨 기도하고 하는 거야. 자기 생각이지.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볼 때요, 이건 기도하고 하는 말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실수 안 하는 사람 못 봤어요. 거의 실수합니다. 겸손해야 돼요. 내가 직접 하나님께 받은 거라고? 그렇지 않아요. 내 생각입니다. 저를 봐도 그렇고 내 생각이 많은데 우리는 그 내 생각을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고 착각을 하고 막 밀고 나가는, 그러니까 거기에 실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좀 낮춰야 됩니다. 내 생각이 옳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아, 이것은 내가 기도하다 주신 생각인데 성령이 주신 생각인데 왜 그러냐고 그러면 안 돼요. 일단 내려놓고 이게 내 생각일 수도 있고 성령의 생각일 수도 있다. 요압이 말리는 거야. 아, 왕이요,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모든 걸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러지 않아도 이스라엘은 당신의 나라입니다. 당신의 나라. 이러지 마시죠. 그런데 다윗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이게 들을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건데 듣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 내가 멸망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네. 다윗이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다윗이 얼마나 겸손하고 경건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입니까? 그런데 그런 다윗도 어느 순간에 가서 마음이 이렇게 교만해지고 굳어지니까요. 인구조사를 했다는 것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사실은.
응? 나의 의를, 아, 내가 이 정도, 내가 통치하는 나라가 이 정도라고 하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거예요. 솔로몬은 안 그랬어요? 솔로몬도 성전 건축해놓고 과시하기 위해서 주변 나라들이 다 사람들이 사절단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그걸 그 사절단이 간첩인 줄도 모르고 곳곳 들어가다 보면 다 보여줬어요. 근데 나중에 바벨론이 유다를 포로로 잡아갈 때요. 그래서 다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절단에게 다 보여줬어요. 마음이, 이 사람이 아, 과시하면요, 자기가 안 보여요. 과시하면 안 됩니다. 이 과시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기 과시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도 과시하다가 망했고, 다윗도 자기 과시하려고 하다가 인구조사하다가 이렇게 혼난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길을 잘못 가고 있을 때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십니다. 감사할 줄 알아요. 어쩌면 여러분의 아내가 브레이크를 잘 걸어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남편이 브레이크를 걸어줄 수 있어요. 아니면 아이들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역사하실 때는 돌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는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사탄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내가 가는 길을 왜 사탄이 막고 있느냐? 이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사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매우 위험한 신앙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잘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그런 믿음의 용기, 그리고 겸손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윗이 깨달아요. 그래도 다윗이 참 감사한 것은요, 일단 일을 저질러 놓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 잘못했구나, 즉시 깨달아요. 이게 영성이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아무리 영성이 있어도 판단의 미스가 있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있어요. 아무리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도 판단 미스 있습니다. 무슨 목사님이 뭐 하나님입니까? 무슨 뭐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 뭐 하나님입니까? 판단의 미스가 있을 수 있어요. 누구나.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영적인 사람은 바로 깨달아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거, 이게, 이게 다른 거예요. 분별력이 없고 영적이 없는 사람은 끝까지 자기 생각이 옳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 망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나 이렇게 영적, 영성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든지 말씀을 통해서 하시든지 기도 중에 감동을 주시든지 하나님이 이렇게 깨닫게 하실 때는요, 즉시 돌이킵니다. 이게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십 절 보세요. 십 절.
시작. 다윗이 인구 수를 조사한 후에 그 마음이, 거기 줄 봅시다. 자책하고 양심의 가책을 깨달았어요. 자책하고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무슨 죄를 졌대요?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밧세바를 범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혼나도 하나님 이렇게 또 은혜 주셔서 회복시켜 주셨는데 제가 그걸 잊어버리고 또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큰 죄를 지었습니다. 요압을 통해서 하나님이 막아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 요압의 말을 무시하고 이렇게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게 영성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는 무슨 잘못한 것이 없는 것처럼, 자기는 실수가 없는 것처럼 회개도 안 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이런 사람은 진짜 위험한 사람이에요. 깨달을 줄 알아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판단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요압을 보내서 하지 말라고 하셨을 때 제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판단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큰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 가지 옵션을 주신 거예요. 그거 깨닫지 못하면 당장에 하나님이 크게 징계하셨을 거예요. 인격적인 사람에게는 또 하나님은 매우 인격적으로 대하세요. 그러냐, 알았다. 그러면 죄는 또 보상을 해야지. 보상이라기보다는 죄의 대가는 치러야지. 그래. 그럼 세 가지 중에 뭐야? 그러니까 삼 일짜리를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온역으로 칠만 명이 죽는데 사실은 그게 다윗의 책임입니다. 백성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응? 다윗이 판단 잘못하고 다윗이 교만한 마음 가져가지고 그렇게 백성들 큰 피해를 받게 하고 사상자를 내게 한 거잖아요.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죽음의 천사를 보내셔서 막 전국을 치료하실 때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천사에게 그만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는요 다시 은혜를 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긍휼이고 오늘 본문 전체의 키포인트가 그거예요. 인간은 연약하다. 잘못할 수 있다. 그래서 깨달아라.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긍휼, 이게 하나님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의도입니다. 의도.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깨닫는 게 은혜예요. 정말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사람이 분별력 없이 깨닫지 못하고 가다가는요, 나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다윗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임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내가 깨닫지 못하면 어쩌면 나 때문에 내 가족이 힘들 수 있어요. 내 가족이 내가 깨닫지 못하면. 내가 깨닫지 못하면 내가 소속된 공동체가 나 때문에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못 깨달아요. 뭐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자기 때문에 그런 건 모르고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엉뚱한 데다가 손가락질한다. 깨닫는 게 은혜예요. 나 한 사람이 잘못하면 우리 공동체가 힘들 수도 있어요. 나 한 사람이 잘못하면 우리의 가족이 힘들 수도 있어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힘들 수도 있어요. 내가 깨닫고 내가 말씀에 바로 서고 내가 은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고, 그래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흘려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 중심적이고 말씀 중심적이고 늘 신실하게 살았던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큰 범죄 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말년에 가서 이렇게 또 실수하고, 하나님이 요압을 통해서 그를 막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고 끝까지 자기 주장대로 인구조사를 했다가 하나님께 징계받은 내용을 우리가 오늘 잠시 상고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한결같게 하옵소서. 낮아질 때나 높아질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언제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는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면 반드시 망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소서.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만 기억하게 하시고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옵소서. 깨닫는 마음이 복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누구를 통해서 우리의 길을 막아주시든 하나님, 우리가 겸손하게 듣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나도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언제나 자만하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방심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 자신의 영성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끝까지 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